저철팀! Good. 야, 차두리님 수비가 야, 좋네요. 빠르세요. 엄청 빠르세요. 야, 좋습니다. 차두리님의 큰 운동장에서 뛰셔도 충분히 좀 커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어우, 너무 잘 봤어요. 크로스. 아. 자, 에딘제코님. 자, 역습이에요. 역습이에요. 자, 송코치 나왔고요. 자, 차두리 좋습니다. 슛. <laughs> 좋습니다. 네. 자, 여유롭습니다. 역시. 자, 살리나요? 좋습니다. 자, 자, 아, 아깝습니다. 네, 좋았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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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오, 미켈님 나이스. 가나요? 좋습니다. 오늘 돌파 하나 나오나요? 나왔어요. 아, 야, 아깝습니다. 멋있었는데요. 자, 라스트 1분. 자, 크로스 나이스. 좋습니다. 잘 열게 됐어요. 오늘 스레코비치님한테서 많이 나오네요. 자, 뒤쪽에 봐야죠. 에딘제코님 있고요. 아, 완비사카님 잘 끊었어요.
중앙으로 붙여버려요. 백건이 중앙으로 들어가요. 페널티 안으로, 페널티 박스 안으로. 스레코비치님도.
오! 자. 자, 마지막 한 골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 송코치 올라가네요. 송코치까지 올라왔어요. 완전 열렸어요.
Good 드로잉 좋습니다. 토레님 끊었는데요. 자, 역습인가요? 자, 송코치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열어주나요? 좋습니다. 열렸어요. 자, 스레코비치님 크로스 마무리 골! 야, 나이스 골이네요. 야, 송코치가 올라와서 하나 해주네요. 좋습니다. 야, 좋습니다. 야, 이렇게 하나 해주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